같은 곳에서 같은 일을 하는데 월급은 적고 승진 기회조차 없다면 정말 억울한 일이겠죠. 최근 미투 운동으로 드러나고 있는 직장 내 성폭력만큼이나 고질적이고 심각한 성차별로 고통받는 여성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신입 행원 채용 과정에서 여성을 덜 뽑기 위해서 남성 지원자들의 점수를 대거 올려줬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 에스비에스 취재 결과 또 다른 은행에서도 이런 성차별이 있었던 정황이 검찰에 포착됐습니다. 이뿐 아니라 공기업 채용 과정에서도 여성 지원자들을 차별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여성들은 남성에 비해 고용 안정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성 임금 근로자 열 명 중 네 명은 비정규직이고 이마저도 그중 절반은 시간제 근로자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최, 채용 과정에서 여성 지원자들만 골라 떨어뜨린 혐의로 시중은행들이 줄줄이 재판을 받게 된 가운데 경기도 산하 킨텍스 역시 마흔 명이 넘는 여성 지원자를 부당하게 탈락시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네, 남녀 고용평등법은 채용 과정에서 성차별을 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묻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용 시 남성 지원자만 받거나 여성에게만 출산 임신 계획을 묻는 등 성차별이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직장 내 성차별을 뿌리뽑기 위해서 온라인 익명신고센터를 지난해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사 개월 만에 백 건이 넘는 성차별 사례들이 접수됐습니다.
같은 곳에서 같은 일을 하는데 월급은 적고 승진 기회조차 없다면 정말 억울한 일이겠죠.
제가 던진 질문은 너무도 간단했습니다. 동일한 일을 하는데 왜 동일한 처우를 받지 못하는 것이죠? 차별에 대한 물음표였습니다.
이뿐 아니라 공기업 채용 과정에서도 여성 지원자들을 차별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방송이라는 동일한 업무를 수행하는 아나운서이지만 남성 아나운서는 정규직, 여성은 비정규직이라는 정해져 있던 공식.
최, 채용 과정에서 여성 지원자들만 골라 떨어뜨린 혐의로 시중은행들이 줄줄이 재판을 받게 된 가운데
성별이 다르다는 이유로 들어가는 문부터 달라야 했습니다. 대전 엠비씨에서 구십 년대 후반 이후 여성 정규직 아나운서는 단 한 명도 없었고 모두 계약직 아니면 프리랜서로 이곳을 거쳐왔습니다.
사 개월 만에 백 건이 넘는 성차별 사례들이 접수됐습니다.
저는 가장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방법으로 회사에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하차 통보, 분장실 사용 제한, 자리 정리 통보, 홈페이지 소개 삭제 등 괴롭힘이었습니다.